학생 정서행동 특성검사 설명 동영상 교사용.
학습에 들어가기 앞서 학생정서, 행동특성검사 총괄 담당인 부장교사가 학생정서 행동특성검사 운영협의회에 관련 교사들을 소집하여 협의하는 상황입니다. 자세하게 살펴볼까요?
올해 학생 정서행동 특성검사 운영협의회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학생 정서행동 특성검사는 초등학교 1, 4학년, 중학교 1학년, 고등학교 1학년을 대상으로 학생의 정서행동상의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여 전문적인 도움을 주기 위해 매년 실시하는 검사입니다.
제가 작년에 4학년 담임이었는데 수업에 집중을 잘하지 못하고 산만한 행동으로 친구들과도 다툼이 많은 학생이 있었습니다. 학부모에게 어떻게 알리나 하고 고심하고 있었는데 마침 학생 정서행동 특성검사가 실시되었고 학생이 관심군으로 분류가 되어 부모님과 그에 대해 상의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병원에서 꾸준히 치료하고 있어 학교 생활을 잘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신체 질환의 조기 발견이 중요하듯 정서 행동 문제도 조기에 발견하여 전문적인 개입을 하는 것이 좋지 않겠습니까? 이 검사는 학부모와 함께 학생의 학교 생활과 마음 건강에 대해 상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학생 정서 행동 특성 검사를 실시할 때 제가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뿐 아니라 다른 담임 선생님들도 업무 담당자들에만 맡겨두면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담당자들만 하는 것이 아니라 교직원 전체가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일입니다. 특히 담임 선생님들은 학생들이 검사를 성실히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하고, 검사 실시 이후에도 학생과 학부모가 검사의 결과에 대해 바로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필요합니다. 검사 결과를 통해 학생의 장점과 특성을 조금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되죠. 성장기 학생들이 흔히 경험하게 되는 정서 행동 문제를 파악하여 도움을 주기 위한 것이니 업무협의회를 통해 역할을 나누어 협력해서 잘 해봅시다. 이 검사는 법에도 규정이 되어 있더군요. 검사 실시와 관리에 대한 매뉴얼도 매년 나오니 참고하면 되겠죠?
앞의 영상은 잘 보셨나요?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학생 정서행동 특성검사는 학생의 성격 특성을 파악하고 긍정적인 성장 발달을 지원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 정서행동 문제에 대한 적절한 개입을 통해 학습 부진 문제 보정 및 학교 생활의 부적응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학생정서 행동 특성 검사는 학생이 가진 문제에 대한 의학적인 판단을 내리는 진단검사가 아닙니다. 이 검사는 학생의 성격 특성 및 정서, 행동 발달 경향성을 파악하고 학생들의 건강한 성장 발달을 지원하기 위한 선별 검사입니다. 그리고 검사 결과 및 관리 현황 등의 정보는 관련 교사만 공유합니다. 개인 학생의 검사 결과는 재학 중 학생 지도와 관련한 참고 자료로 활용한 후 폐기하며 학생 생활기록부 및 건강기록부 등의 기록을 남기지 않습니다. 검사 도구에는 중고등학교 교사가 학생을 평가하는 교사용 검사지가 따로 있습니다. 하지만 교사용 검사지는 모든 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검사는 학생의 정서 행동이나 성격 특성에 대해 학생을 잘 이해하고 있는 관련 교사의 관찰이기 때문에 학생이 시행한 검사 결과에 대한 보조 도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관심군으로 분류된 학생에 대해서 교사가 관심군 여부를 최종 확정할 경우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검사 방법.
학생 정서행동 특성검사의 검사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학생 정서행동 특성검사는 최근 3개월 동안의 초등학교 1, 4학년과 중고등학교 1학년 학생의 성격과 정서적 상황을 온라인 또는 서면으로 검사합니다. 그리고 그중 몇 가지 질문은 지난 1개월간의 상황을 묻는 질문도 있습니다. 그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검사는 학생의 성격 특성, 주의 집중력 문제, 우울, 불안, 학교폭력 피해, 자살 위기 등 주요 정서 행동 특성 전반에서 그 학생이 또래에 비해 더 힘들어하거나 덜 힘들어하는 면을 살펴봅니다. 그리고 성격 특성 검사 결과는 학생들의 성격 특성을 이해하기 위한 것으로 학교와 부모가 학생을 지도하는 데 참고할 수 있으며 관심군 판정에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검사 실시 방법은 컴퓨터를 이용한 온라인 검사와 인쇄된 검사지로 하는 지필 검사 두 가지로 각 학교의 사정에 따라 선택합니다. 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학교 컴퓨터실을 이용해 온라인 검사를 할 때는 반드시 교사의 지도하에 실시하며 1인당 한 대의 컴퓨터를 배정하고 학생들이 차분한 마음에서 솔직하게 작성할 수 있도록 검사 전에 충분히 지도해야 합니다. 검사에 응답할 때 대부분의 질문이 최근 3개월간의 상황에 대한 것이라는 것을 학생들에게 반드시 알려주어야 합니다. 또한 지난 한 달간 일어난 일을 묻는 질문도 있음을 상기시켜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검사 전 중고등학생용 학생 정서행동 특성검사 설명 동영상을 통해 학생들이 검사 관련 사항을 충분히 이해하고 성실하게 참여하도록 지도해야 합니다.
검사를 먼저 완료한 학생이 검사 분위기를 방해하지 않도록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다수의 학급이 검사를 실시할 경우 검사의 시작 시간과 종료 시간이 같도록 해야 합니다. 초등학교의 경우 학생의 보호자에게 반드시 초등학부모용 학생 정서행동 특성검사 설명 동영상을 먼저 시청하여 검사 관련 사항을 충분히 이해하고 성실하게 참여하도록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결과와 후속 조치.
학생 정서 행동 특성 검사는 진단이 아닌 학생 교육 활동의 적정성을 지원하기 위한 선별 검사입니다. 온라인 및 서면을 통해 검사를 시행한 후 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정상군과 관심군 학생을 확인하고 관심군 학생 중 우선관리군 학생과 일반관리군 학생, 학교폭력 피해 학생을 선별하여 사례별 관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정상군 학생의 경우 가정통신문 등을 통한 결과 통보 및 종결 절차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관심군 학생 중 우선관리군, 일반관리군으로 선별된 학생의 경우에는 가정통신문 등을 통한 결과 통보, 학생 면담, 전문기관 연계 등 사례에 따라 조치를 취하셔야 합니다. 이후 학교 내에서도 전문기관에서도 지속적인 사후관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학교폭력 피해 학생의 경우 담당 교사에게 인계하여 학교폭력 피해 정도와 진위 확인 절차를 거친 후 학교폭력위원회에 회부하는 등 관련 조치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조치 이후 지속적인 사후관리도 이루어져야 합니다. 검사의 전체 흐름은 다음과 같습니다. 검사를 실시하고 결과를 처리할 때 검사 총점이 기준 이하이고 학교폭력 피해 문항과 자살 위기 관련 문항에 아니요라고 응답한 경우 결과 통보와 종결로 바로 진행합니다. 학교 폭력 피해 문항에 예라고 응답한 경우라면 학교폭력 담당자에게 인계하여 적절한 조치를 취합니다. 학교폭력 및 자살 위기 관련 징후 없이 검사 총점과 자살 관련 문항 점수가 기준점 이상이라면 결과 통보와 학부모 면담, 자살 관련 면담 등 위험 수준별 관리 후 지속 관리가 필요하며 전문기관 조치 및 조치 현황 확인, 지속관리 협조가 이루어질 수 있게 사후관리를 진행합니다. 검사 결과에 따라 학생들은 정상군과 관심군으로 나눠집니다.
우선 관리군 학생의 경우 자살 위험 등 긴급조치가 필요한 학생을 포함하여 정서 행동 문제 수준이 상대적으로 심각하여 긴급조치를 안 할 경우 자신 또는 타인의 안전에 문제를 초래할 우려가 있는 경우의 학생입니다. 대표적으로는 자살 위기, 자살 시도, 적극적인 자살 계획, 뚜렷한 자살 의도가 있으며 이외의 심한 자해도 긴급조치가 필요한 상황으로 병의원 등 전문기관 우선 의뢰가 필요한 경우에 해당됩니다. 관심군 학생은 심층 면담, 병의원 의뢰 등 전문기관에 연계하여 개별 상담 및 검사, 진단 등 2차 조치 취해야 합니다. 또한 조치 이후 학교 내에서도 전문기관에서도 지속적인 사후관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검사의 결과 안내문은 밀봉하여 학부모에게 우편으로 전달합니다. 결과나 이후의 조치를 학생과 학부모에게 설명할 때는 비밀 보장의 원칙에 따라서 개별적으로 공개되지 않은 공간에서 해야 합니다.
즉, 교실 등 공개적인 장소에서 검사 결과 이상이 있다, 너에게 문제가 좀 있다 등의 표현을 하지 않도록 합니다. 또한 검사 실시 후 어떤 학생에게 공개적으로 학교 상담실로 가보라는 등의 이야기처럼 학생들이 상황을 유추하고 오해할 수 있으므로 각별히 주의하여 개별적으로 전달되어야 합니다.
다음은 학교의 학생정서행동 특성검사 담당교사, 담임교사 또는 상담교사께서 검사와 관련하여 학생과 학부모 또는 보호자와의 의사소통에서 반드시 유의하셔야 할 사항입니다. 천천히 확인하신 후 학생과 학부모 또는 보호자와의 의사소통에서 효과적으로 활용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관심군 학생의 학부모님이 검사 결과를 물을 때는 성격 특성 검사 결과에 기반하여 학생의 장점과 성장 가능성을 알려드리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아이들이 자라는 과정 중에 심리 정서상 어려움을 겪는 시기가 있는데 이때 빨리 발견하여 도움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라며 답변합니다. 그리고 그 외 다양한 답변은 화면을 통해 확인하길 바랍니다.
학생 정서 행동 특성 검사 결과는 전화나 면담을 통해 다음과 같이 안내할 수 있는데요. 자녀가 관심군이라는 결과 통보를 받으면 매우 놀라는 학부모님도 있고 당황하여 화를 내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생각지 못했던 결과에 당황하거나 이러한 결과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몰라 걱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다음의 내용을 천천히 확인하며 효과적으로 활용하길 바랍니다.
자녀의 검사 결과가 관심군으로 나온 경우 학부모님은 걱정과 두려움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부모님의 감정에 대해 이해하고 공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결과 듣고 당황스러우셨죠? 라는 말을 건네며 학생 정서 행동 특성 검사는 의학적 진단을 위한 검사가 아니며 성격적인 특성을 알아보고 최근 몇 달간 혹시 아이가 스트레스나 고민 등으로 어려움이 있는지 알아보는 검사입니다. 라는 안내와 설명이 필요합니다. 또한 정신질환에 대한 진단검사가 아니므로 구체적인 질환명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비밀 보장.
학생 정서행동 특성검사의 결과는 학부모에게 우편으로 전달됩니다. 학교에서는 담임교사, 상담교사, 보건교사 등 몇 분의 선생님들만이 학생을 지원하기 위한 최소한의 정보를 공유하게 됩니다. 이 경우에도 민감한 개인정보로 취급되어 법적으로 비밀 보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정신건강 전문기관에 연계를 할 경우에도 학생과 보호자의 동의가 없다면 검사에 관련된 정보를 해당 기관에 보내지 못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검사 및 지속관리 등 관련 자료는 개인정보보호법 등 관련 법령을 준용하여 개인정보 관리를 철저하게 해야 합니다.
아동 청소년기는 급격한 뇌 발달이 일어나는 시기이자 성격 특성이 확립되는 성인의 전 단계로 미래에 대한 준비를 시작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무엇보다도 이때 발생하는 정서 행동 문제는 아동 청소년의 삶에 영향을 주게 되므로 조기 진단 및 치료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학생들의 정서 행동 문제 예방 및 악화 방지의 목적을 두고 있는 학생 정서행동 특성 검사는 이 시기에 필요한 매우 중요한 절차입니다. 이 검사에 포함된 성격 특성 검사는 학생의 긍정적 성격 특성에 대해 파악함으로써 교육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성격 특성 검사는 각 학생이 자신의 강점과 성격 특성에 대한 통찰의 기회를 얻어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과 자기 개발에 도움을 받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체계적인 정신건강 사업이 효과적으로 추진되기 위해서는 교사와 가정, 그리고 지역사회 모두가 협조 체제를 이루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사업의 시작인 학생 정서행동 특성검사의 진행을 위해서는 학생을 잘 알고 있는 여러 선생님의 역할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학생들을 사랑하시는 선생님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학생 정서행동 특성검사에 관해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